지금 보시는 모델은 Q8 55 TFSI 가솔린 모델이고요. 이제 50 TDI 모델이랑 55 TFSI 모델이 다른 점이 뭐냐면은 이런 그릴이 가솔린은 검정색이고 디젤은 이렇게 회색으로 나옵니다. 사이드 미러랑 회색으로 나와서 조금 틀린 점이고, 23년식으로 변경되면서 바뀐 점은 이렇게 휠 디자인이 바뀌었거든요. 22년식보다는 휠이 조금 더 심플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거 말고 아니면은 차 금액이 올랐다는 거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뭐 옵션 빠진 것도 없고요. 지금 Q8 같은 경우에는 23년식으로 45TDI, 50TDI 이렇게 55TFSI까지 세 가지로 나오는데 55TFSI는 재고가 조금 있고 그래서 할인도 되고, 대신에 뭐 45랑 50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거의 없어서 할인이 그냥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없는 거죠. 지금 55 TFSI 가솔린 요 블랙 모델도 당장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55 TFSI all black이거든요. 뭐 이 색깔 말고도 뭐 나바라 블루 남색도 있고요. 아니면 흰색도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바뀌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